네, 여러분 좀 잘 쉬셨나요?
네.
여기는 두 번째 카지노 장소입니다. 지금 할 게임은요, 고깔고깔 대답전입니다.
어?
얼굴에 고깔콘 쓰고 뭐 이거 찾는 건가 보다.
쪽지 줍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고깔을 쓴 상태라면 어떨까요? 제한된 구역에서 좁은 구멍으로 정답 쪽지를 찾아보세요. 정답 쪽지를 춘 피디에게 가장 먼저 가져오면 승리합니다. 만약 오답 쪽지를 가져온다? 땡! 다시 찾아오세요.
근데 웬만해서 저거 쓰잖아? 안 보여 어차피.
안 보여? 진짜 저 하나도 안 보여.
바로 고깔고깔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서 가져가 주시죠.
어, 하나씩. 파란색.
사이즈 큰 거 있나요?
네, 있습니다.
이렇게 쓰는 거예요? 이게 이렇게?
와, 진짜 하나도 안 보여.
안 보이시죠?
좀 작은데요? <laughs>
아, 그거 되게 큰 거 아니야? 제 위치가 어딘지 헷갈리실까봐 자, 종으로 알려드립니다.
어? 자, 종, 종 여기야?
여기 있어요.
어, 빨간색이 보여. 빨간색이 보여.
네, 정답지 깔아주세요.
어? 뭐가 보인다고?
아, 죄송한데 안경 벗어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.
진짜 악랄하다.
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!
문제가 뭐야?
거기 뭐가 있어? 아무것도!
잘 살펴보세요.
야, 나 다운!
어?
뭐?
어? 어? 어?
어? 아, 나 보이지도 않아 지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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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엽이다.
라인 밖으로 나가시면 안 됩니다.
어딨어?
아니, 아, 땅 봐, 아이씨. 아, 아씨. 진짜 깨물어.
어, 가져오시죠. 자, 여기 있습니다.
어?
아니, 흰색이
주세요, 주세요. 네. 자, 신명준 씨.
네.
내가 펴봐도 돼?
추사위입니다. 땡! <laughs> 돌아가세요.
아따, 씨. 종이 개조그만데?
아니, 근데 종이가
어, 누구야? 나와, 내 앞에.
종이가 보이냐?
아니, 손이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.
종이가 안, 안 보이는데?
손이 안 보여요.
또 여기 있어요.
아, 있긴 있어.
아니, 어디 계신지를 모르겠다니까. 종 좀 쳐주세요. 이거, 이거, 이거.
자, 읽어볼게요.
오, 또 찾았어.
어, 찾았다.
주! 어, 여기 보인다. 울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. 땡!
줄. 나와, 나와.
뭐야?
나와.
어디 계세요?
신명준 씨. 주!
뭐야, 이거? 기다려, 줄이야, 줄.
어?
사의!
아.
어, 뭐야? 아, 줄이네?
아, 뭐야?
아, 뭐야?
저 어디 계세요? 여기요?
자, 자, 천천히 한 명씩, 한 명씩.
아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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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!
어? 아, 또 줄이야. 아, 야,
이거 뭐야?
주사위.
아!
또 찾았다. 아, 종좀, 종좀, 종좀. 누구야, 누구야?
아이씨! 아, 나와, 이씨! 아, 나오라고, 이씨!
나와, 나와.
어? 어, 찾았다, 찾았다.
신명준 씨 주사 위 정답!
어!
성공!
벗어도 되나요?
네, 나가셔도 됩니다.
어.
저, 저 종 좀 쳐주세요. 종 좀. 길을 잃었습니다. 종 좀 쳐주세요.
어, 여기 있다.
자, 지인이 주사 이.
아.
오케이!
아, 씨발.
아, 빨리빨리 안 해? 아유.
어, 어, 여기 뭐가 있어! 여기 뭐가 있어! 여기 뭐가 있어! 여기 뭐가 있어! 이거 뭐야? 이거.
어어어어어어 어.
어디 계세요? 어, 어, 여기, 여기.
자, 이민주 주사 위.
뭐이?
와, 나 얼마나 흉했을까, 와.
아니, 뭐야. 받아가세요. 왜? 받아, 받아가세요.
아, 몇 개 없죠, 이제. 탁형주
어어어.
주사!
주삼 위.
누구, 어디 계세요? 소리 좀 내주시면 안 돼요? 소리가. 어.
자, 잠시만요. 기다려주세요. 탁형주 씨. 이민주 주 사 위.
어, 뭐야?
나, 내가 먼저 냈어.
Nice, nice.
탁형주 주 술회전.
일로, 일로, 일로.
아이씨!
주
Nice.
사위 정답. 자, 꼴등 탁형주 찾으실 때까지 못 나갑니다.
Nice, nice.
충서위 땡.
<laughs>
아, 이거 재밌네, 여기서 보니까.
어, 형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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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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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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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찾았다! 어! 어, 찾았다!
진짜 봤어, 저걸.
<laughs> 왜 이렇게 찔끔찔끔 가냐?
어, 다시 한 번만요.
주세요, 그냥.
부담스러워.
이제 안 받았어요. 주십시오. 네.
주!
주 현영.
안녕하세요.
아이씨! 아!
이게 졸라 민망할 것 같은데.
어, 어,
야, 이렇게 보면 있던데, 보통?
어, 어,
야, 없는데 어 하는 거 같아,
아니야,
어, 진짜 있어, 진짜 있어,
지금.
아니야, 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진짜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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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자, 잘 살펴보세요.
뭐, 다우징 머신처럼 다들.
어.
어? 어?
포켓몬 하더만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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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엽 좀 치우라고! 낙엽 치우라고!
아이씨, 또 낙엽이야.
야, 오른쪽 다리 쪽에 잘 보세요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그 왼쪽에 회전을 축 주고 이렇게 하면은 오른쪽이잖아. 어, 찾았다!
어, 이거를 바로 하네?
에? 어디요?
뭐야, 왜 저래?
아, 죄송합니다.
당첨!
형 그대로.
다시 해, 빨리 뒤로 돌아. 아니야, 이건 맞을 것 같아.
어?
아니야.
주 사위 정답!
와!
축하드립니다. 여러분들의 즐기셨다니 다행입니다.
안 치겠는데요?
너무 힘들었는데요.
네, 두 번째 카지노는 여기서 종료하고요. 또 이제 주사위 방으로 모셔서 주사위를 차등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와.
예!
이 사람 또 일 등이야.
네, 여러분 지금까지 벌써 두 번의 카지노를 진행을 했는데
지금 지쳤나요? 예.
제, 제 개수에 불만족합니다. 더 얻고 싶어요.
꽤 상위권이신 걸로.
아, 제가요?
지금 제 앞에서 할 말 많으신가 봐요.
<laughs> 아니, 근데 여긴 다 일 등이니까.
여기가 제일 재수가 없어요.
어.
승자의 여유.
나는 걱정이 되는 게 어쨌든 우리는 다 이 등, 뭐 일, 이 등, 꼴등, 삼 등을 번갈아가면서 했기 때문에 우리의 개수는 어느 정도 유추가 되는데 일 등은 몇 개를 받는지 유추가 안 돼.
어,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.
어쨌든 다음 게임이 진행된다면 아마 이제 아까 살짝 얘기를 해, 해가지고 이제 일 등을 조금 견제해야 되지 않을까.
네, 여러분들 모두 원하시다시피 저희가 또 특별히 찬스 게임을 준비를 했습니다. 오! 네, 여러분을 구원할 도구
이게 뭐야? 리모컨이요?
리모컨입니다.
아, 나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.
앞에 보이는
아직 우승의 꿈을 저버리긴 이릅니다. 모험가들을 위해 준비된 티비는 사랑을 싣고 가 아닌 티비는 사람을 싣고 채널을 돌려 화면 속 사람 수를 셉니다. 사람 수가 제일 적은 모험가와 많은 모험가에게 엄청난 찬스권이 증정된다고? 단 티비 프로그램 속 사람만 인정됩니다.
누가 먼저 하시겠어요?
가위바위보 하시죠.
아니, 근데 일 등인데 먼저 좀 해요.
뭐 가위바위보 해. 일 등인데 먼저 해줘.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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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일
어, 먼저 해요.
자, 전원을 켜시고.
등인데 먼저 해줘.
아, 또 봐줬다 내가 또 한번.
뭘 봐줘.
뭘 봐줘.
어이가 없네.
사십이 번 하겠습니다. 제발, 제발.
아! 아니, 아니야, 네 명, 네 명이야!
네 명, 네 명, 네 명, 네 명.
저기 달짝지근해 적어도 되는 건가요?
아, 근데 지금 안 보이잖아.
아닙니다.
지금 안 보이잖아.
채널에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두 명으로 인정하겠습니다.
아, 진짜.
야, 두 명이면 진짜 애매해.
스포츠는 좀 뒤쪽에서 나오지 않나? 스포츠? 스포츠. 저 행운의 숫자 칠십칠 번 가겠습니다. 딱 봐, 딱 봐라. 깨, 깨지요?
어? 어?
잠시만요.
야,
사람 안 나왔어, 사람 안 나왔잖아.
저 사람이잖아.
포스터에 있는 사진이므로 영 명으로
아, 오케이! 아,
아, 야, 그럼 저 꼴찌잖아.
아, 잠깐만, 꼴찌 확정이네.
아, 재미없어.
꼴찌 확정이야. 재미없어.
다시 해.
다시 해.
다시 해.
연습 게임, 연습 게임이야, 이번 판 연습 게임.
다시 여섯 개.
연습 게임.
저 아까 생각한 게 있는데 요즘에 아시안 게임 하지 않습니까? 응. 저 또 지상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아, 그렇네. 이런, 이런 접근이 필요했네.
어, 그렇네.
그렇네.
칠 번. 제발 배구, 배, 제발 배구. 어, 어, 저기, 저기 하단에!
잠깐, 잠깐. 저기 화면에, 화면에.
세 명으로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 명.
백오 번 하면은 제이티비씨 골프 나올 수도 있어.
오, 아, 골프 하는데 공만 굴러가는 거 나오면.
야, 그러면 빵명이랑 재대결이야.
<laughs> 아, 그러네.
혹시 똑같으면 재대결이죠?
아, 그러네.
야, 골프는, 골프 진짜 뭐 아니면 도야.
뭐 아니면 더, 뭐 아니면 더.
백오 번 하겠어, 백오 번.
채널 없어라 그냥. 어, 에?
핑크.
어?
어?
핑크!
약간 <laughs> 그 이제 저희 어머니가 즐겨보시는 홈쇼핑 채널 십 번.
오!
빵명, 빵명.
영 명입니다.
역시, 역시 우리 엄마.
저는 그러면 십삼 번 가겠습니다.
이비에스야, 이비에스. 십삼 번 이비에스야.
나딘 씨와 탁혜주 씨에게 찬스권을
나이스, 나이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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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와우!
찬스권이 뭘까?
네, 저희가 찬스권은 따로 주사위 드린 것처럼 따로 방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. 네, 일 등으로 마무리하겠다는 저걸로 일 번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봐도 되나요, 제가?
네, 공개해 주시죠.
어머! 어머!
카메라 보여주세요.
견제하던 일 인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이 계속 일 위로 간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.
음,
신명준으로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이거 고르겠습니다, 이거. 하나, 둘, 셋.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고, 이거 메인 게임을 조금 공부를 좀 하고 오긴 했는데 제가 잘 궁리해보고 게임 중에 한번 써보겠습니다.
네, 이거는 지금 사용하실 수는 없고요. 최종 게임에 그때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 근데 이거 사용할 때 어떻게 하나요? 막 런닝앱처럼 막 카지노 리세권 막 이러면서 하고 해야 돼요?
<laughs> 그래 주시면 감사하죠.
<laughs> 아, 그렇게 해야 돼요?
다음에는 일 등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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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어머, 이거, 어머, 어머, 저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, 야!